안녕하세요. 형사전문 김서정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항소심의 변론을 맡아서 일부 무죄를 받아내고 또 일부 감형을 하는데 성공한 업무상 횡령죄 사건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업무상 횡령죄는 형법 삼백오십육 조에서 규정을 하고 있어요. 업무상 보관하는 타인의 재물을 이 업무에 위배해서 개인적으로 유용하는 그 죄를 의미하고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건 경위 말씀드릴게요. 고소인 회사와 제 의뢰인은 오피스텔 신축 사업을 위해서 지주공동 계약을 체결합니다. 어, 제 의뢰인은 고소인 회사의 그 계좌를 관리하면서 약 이억 원 상당액을 이 사업과는 상관없는 개인적인 사-, 용도로 사용하였다라는 업무상 횡령죄로 기소되어 재판을 받았고 일 심에서 전부 유죄가 인정이 됐어요. 그래서 징역 이 년을 선고받았고 저는 이 심부터 변론을 맡게 됐습니다. 어, 저의 항소심 필승 변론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횡령된 자금의 실제 사용처를 소명하라. 어, 이 사실관계의 핵심은 고소인과 제의뢰인 간에 체결했던 계약서에서 출발을 하는데요. 계약서상의 제의뢰인은 고소인 소유의 토지 위에 오피스텔 사업을 하기 위해서 제의뢰인이 금융 조달을 하고 금전 업무를 맡기로 자금관리 권한을 고소인으로부터 위임을 받은 상태였습니다. 또한 이 사건 오피스텔 사업을 위해서 투자금 자체를 제의뢰인의 동창으로부터 이렇게 수령을 해서 투자를 유치하였고, 이 투자금 중에 약 이억 원 상당액을 제의뢰인이 본인의 개인 또는 본인의 아들 명의 통장으로 이체를 했어요. 그 이체한 이억 원이 문제가 됐던 것입니다. 어, 저는 이 항소심 진행을 위해서 제 의뢰인을 처음 구치소로 찾아갔는데, 검찰이 주장하는 이 이억 원 상당액의 횡령금의 실제 사용처가 무엇이냐부터 확인을 했고, 그랬더니 일 심 변호사가 놓쳤던, 간과했던 어, 이 사건 건축을 위한 건축 설계비가 건축사에게 이체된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 건축비 일억 원 상당액이 비록 이제 피고인 개인 명의 계좌로 이체가 일단은 되었으나 실제로 또 다시 건축사에게 이체가 돼서 건축을 위한 이 사건을 위해서 사용이 되었다라고 주장을 하였습니다. 어, 그 결과 이 심에서 피고인의 건축 설계비 사용에 대한 부분이 무죄가 인정이 돼서 이 부분에 대해서 감형이 이루어져서 일 심에서 선고된 이 년에서 일 년 감형된 일 년이 선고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어, 변호인의 꼼꼼함이 얼마나 의뢰인에게 중요한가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같은 변호인이라고 하더라도 일 심 변호인이 간과했던 중요한 부분을 이 심을 제가 맡아서 일부 무죄를 받아낼 수 있었고 일 심의 선고형의 절반을 감형하는데 또 성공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 변호사의 역량이 얼마나 중요한가 느껴지시나요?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